고려대학교가 이천십사 학년도 입학 전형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고대는 제가 생각해 볼 때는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입시안이 전체적으로 이제 많이 바뀌었죠. 그죠? 연대도 바꾸고 고대도 바꾸고 다른 이제 성대, 뭐 서강대 할 거 없이 수도권에 있는 주요 대학들이 입학 전형안을 굉장히 많이 변경을 했습니다. 그 변경의 중심에 섰던 것은 교과 전형의 확대거든요. 근데 이 교과 전형과 관련해서 연세대학교는 완전히 교과 전형에서는 우수 일반고라고 하는 이제 좀 내신 경쟁이 치열한 학교들은 좀 배제를 하고 간다라고 하는 그런 컨셉을 확실히 짜서 오히려 이제 그런 학교들에서는 정시로 이제 진학을 해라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확실하게 전달하는 컨셉을 짰습니다. 근데 고대는 조금 달랐거든요. 고대는 이천십사 학년도 전형에서 학교 추천 전형, 요게 이제 교과 전형이었습니다. 그 전형이 정량평가, 이 정량평가라고 하면은 계산해서 나오는 이제 결과값이겠죠. 딱 수치로 정해지는 겁니다. 요게 이제 팔십 점 팔십 퍼센트를 반영을 하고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서류평가로 반영을 했는데, 뭐 이렇게 반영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내신만, 내신 지표만 가지고 딱 등급만 가지고 학생들을 선발하지는 않겠다라는 뜻이었겠죠. 생각보다는 이 메시지가 각 고등학교에 제대로 전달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이유는 일단은 이제 고대가 면접을 없앴죠. 학교 추천 전형에서 그냥 서류를 집어넣게 되면은 납치되는 거예요. 내가 수능을 잘 본다 하더라도 그 전형에 지원을 했을 때 고대를 합격해버리게 되면은, 수시로 합격하게 되면은 이제 끌려가는 그런 전형 구조로 만들었죠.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인문계열보다는 자연계열에서 그런 경향이 더 두드러졌는데, 내가 내신이 좋지만 수능이 충분히 이제 잘 나오는 수준의 학생이다라고 하면 그럼 굳이 이제 뭐 수시 납치를 무릅쓰고 하면서까지 이제 고대를 학교 추천 전형으로 지원하지는 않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학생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특히 이제 그런 학생들이 이제 우수 일반고로 가면 갈수록, 학력 수준이 높은 일반고로 가면 갈수록 상위권에서 더 많이 나타나게 됐었어요. 이러다 보니까 이제 어쨌든 고대가 서류평가를 통해서 이제 경쟁이 치열한 우수 고등학교에서 내신 지표가 조금 낮은 수준이라 하더라도 좀 뽑아야겠다 생각했던 학생들이 충분히 이 지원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이제 고대가 저지른 실수가 뭐냐면은 이제 진로 선택 과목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점수를 반영할 것인가, 이제 그 부분과 관련해서 또 고대가 상당히 이제 좀 큰 실수를 저질렀어요. 진로 선택 과목 계산할 때 내가 에이 등급을 받았다 하더라도 우리 학교에서 그 과목에서 에이를 부여한 비율이 높다라고 하면 불이익을 줬어요. 어떤 A 학교가 수학에서 에이 등급 비율을 이십 퍼센트를 주고 B 등급을 칠십 퍼센트, C 등급을 십 퍼센트로 줬다. 근데 B 학교는 에이 등급을 구십 퍼센트, B 등급을 십 퍼센트, C 등급을 영 퍼센트를 줬다라고 하면은 A 학교에 비해서 B 학교 학생이 이제 고대 학교 추천 전형에서 점수 계산을 할 때 상당한 불이익을 얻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우수 일반고 학생들을 지원하지 말라라고 하는 메시지겠죠. 진로 선택 과목의 평가 기준은 성취평가예요. 절대평가란 말이에요. 이 절대평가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정 수준 이상의 학력 수준이 이제 충족이 됐다라고 하면은 에이를 줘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그걸 뭐 상대적으로 비율을 정해놓고 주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공부를 잘 하는 학교로 가면 갈수록 A 비율이 높아지겠죠. 이게 이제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의 취지였단 말이에요. 근데 고대가 이제 이거를 싹 역행하는 구조의 점수평가 방식을 만들어낸 겁니다. 작년에 지원했던 고삼들이 이제 이 학년 올라오자마자 그 안이 발표됐으면은 좀 그래도 A 비율을 주는 걸 조정을 했을 텐데 이미 이제 상당 부분 이제 성적이 이제 나간 다음에 고대가 전형안을 발표를 하는 바람에 당황을 했죠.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또 우수 일반고의 좀 상위권 학생들이 고대를 지원하고 싶은데 어, 우리 학교에서는 A 등급을 받은 학생이 너무 비율이 크기 때문에 불이익이 크다라고 생각을 해서 선뜻 지원을 못하는 그런 경향도 확실히 이제 작년에는 나타났었습니다. 두 가지 이유에 의해서 이제 고대 학교 추천 전형이 고대가 원했던 그 우수 일반고의 학생들을 충분히 이제 유입시키지 못했다라고 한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아마 이런 시행착오를 거쳤다라고 하면은 빨리 고쳐야 되겠죠, 그죠? 근데 한 해만 시행하고 바로 고치려고 하니까 그건 좀 부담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까지는 이천십삼 학년도까지는 이제 그걸 유지를 하고요. 그 안을 그대로 내년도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는 이제 그 전형안을 바꿉니다. 어떻게 바꾸냐면은 이제 성취평가에서 A 등급을 받게 되면은 이 학생들은 전부 다 A 등급에 대해서는 뭐 A 등급 부여 비율이 몇 퍼센트이든지 간에 전부 다 이제 일 등급을 주는 그런 이제 평가 방식으로 변환되게 됩니다. 대부분 이제 일, 이 학년 때 내신 성적이 공통 과목이랑 일반 선택 과목에서 일 등급을 다 거의 대부분 받은 학생이에요. 뭐 간혹 이 등급이 섞여 있고, 그러면 내신 성적이 거의 이제 일 점대 한 초중반 이렇게 이제 상당히 좋은 수준으로 이제 유지한 학생이겠죠. 이런 학생들이 이제 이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삼 학년 때 성취평가 등급 진로 선택 과목에서 A를 쫙 다 받았습니다. 그럼 그게 전부 다 일 등급으로 계산이 되겠죠. 그럼 평균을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이 성취평가가 앞에서 받았던 공통 과목이랑 일반 선택 과목 주로 일 등급을 받았던 성적을 상승시키는데 영향을 많이 주지는 못하겠죠. 그죠? 어차피 일 등급에 가까웠기 때문에. 근데 내가 일, 이 학년 때 성적이 다 대부분이 일 등급이 아니라 이 등급, 삼 등급이 다소 섞여 있는 그런 성적을 받았던 학생이 있습니다. 근데 이 학생이 그 진로 선택 과목에서 다 일 등급을 받아서 여러 과목이 일 등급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 학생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성적을 계산을 해보면 이 기존에 받았던 일 등급이 아니었던 과목 자체에 대한 상승 효과가 굉장히 커지게 되겠죠. 그죠? 평균을 내게 되면. 그래서 이 우수 일반고 학생들이 혜택을 많이 보게 됩니다. 제가 실제로 시뮬레이션을 해봤는데 평균 석차 등급이 이 점 오 등급인 학생하고요, 평균 석차 등급이 일 점 오 등급인 두 학생이 있는데 이 두 학생의 성적을 계산을 해보니까 고대식으로 팔십 점의 환산 점수를 만들어 보니까 이 점 오 등급이었던 학생은 칠십팔 점 오칠 점이 나왔고요. 그리고 일 점 오 등급이었던 학생은 칠십구 점 오일 점이 나왔습니다. 두 학생의 성적 차이가 불과 영 점 구사 점밖에 안 돼요. 무려 이제 평균 석차 등급에서 일, 일이 차이가 났는데도 불구하고 실제 반영 점수상으로는 영 점 구사 점밖에 차이가 안 났습니다. 근데 서류평가 점수가 몇 점이라고요? 이십 점이에요. 여기서 이제 영 점 구사 점 뒤집히는 거는 뭐 상당히 이제 쉬운 일이겠죠. 그죠? 물론 뭐 성적이 좋은 학생이 학생부 내용을 월등하게 잘 만들었다라고 한다면은 뒤집힐 염려가 없겠지만, 어쨌든 이런 성적 경쟁이 치열한 학교일수록 학생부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쓴다라고 하는 점을 감안을 해본다면은 어쨌든 고대가 소위 말해서 이제 성적 경쟁이 치열하고 학력 수준이 높은 그런 일반고 학생들 혹은 또 자사고 특목고 학생들을 많이 유입시키기 위해서 이런 전형안을 만들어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죠? 고대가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확실하게 이렇게 전형안을 변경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고대가 입학 전형안이 바뀌게 되면은 학교 추천 전형으로 충분히 학생들이 이제 유입이 돼야 되니까 그렇게 유입이 되고 나면은 일반 전형으로 넘어가는 학생들의 숫자가 적어지게 되겠죠. 그죠? 아무래도 이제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 이제 고려대학교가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학업우 수형 전형, 요 전형에서 기존에 이제 육 배수로 선발을 되던 인원을 이제 오 배수로 이제 축소해서 이제 일 단계를 통과시키는 전형의 변경안도 만들었습니다. 어쨌든 뭐 요런 안들은 이제 부수적인 안이니까 고대가 이제 기존에 이제 유지했던 안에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이제 새롭게 만들어냈던 안에서 가장 이제 크게 이제 변경한 사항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포인트에서는 성취평가 등급을 전부 다 이제 에이일 때 일 등급으로 반영한다라고 하는 것. 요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내 내신 성적이 다소 이제 불리하다 하더라도 이 정량평가가 주는 영향력이 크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마인드를 확실하게 각인시키시기 바랍니다. 고대를 지원하는 데 있어서 주저함이 없이 내가 학생부 내용 관리가 잘 돼 있고 그리고 추천을 받을 수 있는 성적 수준이 된다라고 하면 과감하게 고대 지원을 고려하시기 바랍니다.